자, 안녕하세요. 코인 설명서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0월 20일 오후 1시 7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각설하고 수익률 먼저 까버릴게요. 잘 보세요. 자, 스토리지, 아크, 오브스, 메타디움, 비트코인, SV, 이더리움, 스트라티스, 폴리메시, 하이파이까지 이 모든 종목들 초단기로 급등 나와주었습니다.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선 이렇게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 실시간으로 매수 타점 다 잡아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이틀 전에만 설명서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와서 제가 타점 드리는 대로 무조건 따라만 했었어도 벌써 여러분들 투자금 2배는 불렸다는 겁니다. 설명서 무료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 24시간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돈 준다고 해도 안 받아요. 그러니 제발 좀 수익 인증도 못하는 사기꾼들에게 낚이지 좀 마시고 편히 들어와서 제가 잡아드리는 코인들이 정말로 하루 만에 급등 나와주는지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의 코인 바로 제로X 코인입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는데 단기 폭등 가능성 매우 높습니다. 장단컨대 그 어떤 애널리스트보다 쉽게 핵심만 설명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필수로 누르시고 꼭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 미리 그려놓은 채널대로 제로X는 지난 9월 중순부터 꾸준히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며 parallel을 형성하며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9월 11일에 채널의 하단부 터치, 그리고 16일에 채널 상단부 터치, 이후로 다시 10월 6일에 채널 하단부 터치, 이후로 10월 8일 채널의 상단부 터치, 이런 식으로 꾸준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10월 8일 이후부터 고점부가 어떻습니까? 채널의 흐름대로라면 10월 8일엔 채널의 상단부인 약 295원 부근을 터치해주고 내려왔어야 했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무려 358원까지 상승해 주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다시 채널의 하단부를 터치해준 후 다시 상승이 나와준 10월 16일에도 채널의 상단부인 약 300원대 초반대에서 상승이 멈추지 않고 무려 370원까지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심지어 10월 8일에 보여준 358원보다 고점을 더욱 높여준 거죠. 이 말인 즉 이제 제로X의 해당 parallel은 상방 구간이 깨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보았을 때 만약 제로X가 추후 하단부 터치가 나와준다면 이후에도 흐름상 채널의 상방 라인인 약 310원에서 320원대 단기적인 목표가를 노려볼 수가 있는 건데, 이제는 전고점이 370원까지 돌파하는 큰 상승을 목표가로 삼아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저점부를 터치해 줄 때까지 기다리느냐? 그것도 물론 하나의 방법일 수는 있으나 현재 제로X의 하방에는 약 275원, 제가 여기 가로줄 그어드렸죠. 이 구간에 강력한 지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과거부터 수많은 매물대가 반복적으로 쌓여준 구간이죠. 실제로 현재도 해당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세가 나와주고 있고, 설령 해당 구간이 하방으로 뚫릴지라도 약 270원 구간이 채널의 하단부가 되기 때문에 강력한 지지가 나와줄 것으로 예상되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목표가는 적어도 전고점이 370원이죠. 때문에 현재 구간이 강력한 매수 타점 구간이 되는 겁니다. 자, 실제로 저는 이러한 근거들로 지금 이 순간까지 큰 수익을 이어가고 있죠. 설명서 무료 정보방에선 실시간 타점과 근거까지 다 잡아드리며 매일매일 수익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인 하시는 분들 고정 댓글 링크로 빨리 입장해서 오늘도 급등 쏴줄 코인들 미리미리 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정확히 100% 무료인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또한 영상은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절대로 영상만 보고 무작정 투자를 따라 하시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정보방에서 실시간 정보를 다 드리고 있으니 꼭 들어와서 구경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